뭐야, 벌써 끝났어?
아, 그게 나 맘대로 된단가?
지지케미 모르세요?
부드러운 소재로 깨지지 않고 오래 쓰는 지지케미.
난 오래 가는 게 좋더라.
그니까.
행복한 마음을 밝혀주는 지지케미.
안녕하십니까, 붕어에미치다 박동우입니다. 아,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서산시에 있는 풍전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서산에서 오래전부터 아주 굉장히 유명한 저수지고요. 저도 아주 어릴 때부터 여기를 출조했던 그런 좋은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제 아시는 형님이 한 일주일 동안 낚시를 계속했는데 거의 계속 입질이 없다가 어제부터 고기가 나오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마침 제가 촬영을 해야 되는데 어, 어제 저녁서부터는 그 붕어가 얼굴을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해서 어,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와서 펴보니까 이 떼짱 너머로 거의 수심이 한 이 미터 정도쯤 돼요. 일 미터 한 팔십에서 이 미터 정도쯤 되는데 뭐 바닥에 말풀도 있는 것 같고 육초 잠긴 것도 있는 것 같고 바닥이 굉장히 지저분해요. 근데 지저분한데 드문드문 어, 찌가 잘 떨어지는 곳은 또 바닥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깨끗한 바닥을 골라서 한 열두 대, 열세 대, 열두 대 편성을 했고요. 지금부터 이제 내일 오전 낚시까지 할 건데요. 입질이 원래 봄 낚시가 그렇거든요. 이게 물색이 안 돌아오고 입질이 없으면 입질이 없어요. 계속 안 들어오는데 다행히 어, 물색이 많이 좋아졌어요. 물색이 보면 되게 괜찮거든요. 음, 먼저 낚시하시던 분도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뭐 한 이틀 전하고는 물색이 완전 다르다고, 물색이 굉장히 좋다고. 그리고 실제 고기도 뭐 어제부터는 어, 입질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어, 이쪽 풍전저수지에 월척붕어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뭐 대편성은 다 했는데요. 대편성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바닥이 굉장히 지저분해요, 지금. 어, 저수지 전체적으로 다 바닥이 지저분해서, 어, 몇 번씩 확인을 해가면서 같은 자리에 떨어졌었을 때 문바닥이 맞는지를 확인해가면서 대를 편성을 했어요. 아, 바닥이 조금 깨끗한 자리를 잘 찾으면 그 자리는 입질이 올 것 같은데, 요 세 대는 바닥이 참 좋아요. 짧은 대 삼, 사, 삼, 육, 삼, 육 요 세 대는 바닥이 좋아서 제 입질이 좀 들어올 것 같고요. 이 정면으로도 긴 대들은, 긴 대들은 또 오히려 바닥이 어느 정도 좋-, 좋은데 이 오른쪽 대가 잘 안 들어가요. 오른쪽 대가 보면은 포인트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일 번 대, 이 번 대가 다 제대로 바닥을 잘 못 짚는 것 같아요. 좀 뭐 아쉽긴 하지만 제가 대비를 좀 바꿔가면서, 어, 바닥을 좀 찾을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을 해보고요. 날씨가 온도가 많이 올라왔어요. 어제 오후서부터 날씨가 좀 따뜻해졌는데, 어, 오늘은 보니까 십 도 이상 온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며칠 전에 한 불과 이틀 전에 뭐 강원도에 뭐 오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폭설이 내려가지고 뭐 전체적으로, 어, 온도가 다 많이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삼월 달이다 보니까 뭐 하루 만에 빨리 온도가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어, 마침 바람도 여기가 이 정면에서 불면 거의 이제 남서풍이거든요. 근데 바람도 좀 따뜻한 바람이 잘 불고, 어, 해서 제 생각에는 오후 시간서부터는 좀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세 시 한 조금 넘었는데요. 그래도 오후 한 네, 다섯 시서부터는, 어, 정상적이라면 입질을 받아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자, 미끼는 제가 지금 대부분 다 지렁이를 꼈고요. 밤에는, 밤에는 제가 새우를 쓸 생각이에요. 새우를 쓰고 몇 대만, 요 짧은 대 두 대나 세 대 정도는 제가 글루텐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밤에 입질이 없다라고 해서, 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단 오히려 새우를 쓰면 조금 더 입질이 큰 놈들, 큰 사이즈를 좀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좀 짧은데 바닥 좋은데 글루텐을 쓰는 거는 입질이 없는데 너무 뭐 가만히 기다리는 것보다는 이런 초봄에는 오히려 글루텐으로 미끼를 바꿔주면서 어, 이렇게 떡밥 낚시를 하면 아주 약하지만 어, 챔질해서 충분히 고기를 잡아낼 수 있을 정도의 입질을 받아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 지렁이하고 글루텐, 해가 지고 나면 새우하고 글루텐 이렇게 바꿔가면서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바람이 살살 부는구만. 아, 오후에 입질 들어올 것 같은데 입질이 안 들어오네. 자, 한 대씩 이제 밤낚시 준비하려고요. 찌부를 밝히고 있어요. 찌부를 밝히면서 제가 미끼는 어, 바닥이 잘 떨어지는 데들은 제가 글루텐을 쓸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고기가 확 붙어서 입질을 할 때가 아니에요. 보니까 이제 입질이 시작되긴 시작됐는데 아직까지는 어, 굉장히 뭐 왕성하게 그 활동력을 보일 때가 아니어서 밤에 글루텐으로 하고 최대한 예민하게 찌맞춤을 맞춰서 할 생각입니다. 밤에 밤낚시로 글루텐으로 할 때는 아직까지는 입질이 굉장히 약해요. 삼월달이면. 그래서 조금 한 두 바퀴 정도 좀 돌려줘서 예민하게, 훨씬 예민하게 맞춰서 글루텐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걸었다! 야, 얘는 지, 지렁인데?
자, 지렁이의 첫 번째 붕어, 자몽지의 첫 붕어 나왔습니다. 아, 붕어 좋네요. 월척 턱걸이? 델똥말똥한 사이즈가 나왔어요. 아, 고기가 이제 좀 들어올 것 같아요. 방금 제일 왼쪽 때 그 입질이 살짝 올랐다 떨어졌는데 제가 챔질을 못했어요. 그래서 아쉬워하고 있는데 가운데 지렁이에서 아, 사팔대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래도 아, 오후 시간에 입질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서 아, 이거 왜 아직 고기가 안 붙었나 싶었는데 그래도 어두워지자마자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삼십 점 오 나오네. 삼십 점 오. 자, 삼십 점 오짜리 첫 번째 월척붕어, 첫 붕어를, 턱걸이 월척붕어를 잡았습니다. 붕어 예쁘네. <laughs> 붕어 예쁘네요. 지금 시간이 열 시가 됐는데요. 아까 한 일곱 시쯤에 해 떨어질 때 막 어둑어둑해질 때 턱걸이 월척을 만난 이후론 어, 아직 입질이 없어요. 뭐 밤낚시가 원래 계속 잘 안 됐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날씨가 좀 많이 좋아졌는데 여기가 지금 상류가 아니에요. 수심이 거의 한, 한 이 미터 가까이 나오거든요. 어, 조금 더 얕은 쪽으로 수초를 잘 끼고 앉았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일단은 지금 몇 시간째 좀 입질이 없어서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미끼는 고루고루 끼고 있어요. 지금 뭐 새우 들어간 것도 있고 지렁이 들어간 것도 있고 글루텐 들어간 것도 있고. 근데 어, 어떤 미끼에서도 뭐 아직까지 좀 조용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됐고요. 어, 마찬가지로 <laughs> 입질이 없어요. 뭐 아주 간혹 뭐 살짝 건드리는 정도의 입질만 한두 번 있었고요. 어, 밤에는 아직까지는 입질이 이렇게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마 제 생각에는 환해지기 전에 새벽서부터는 그래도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아, 좀 뭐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날이 거의 샜는데요. 밤에 되게 추웠어요. 온도가 많이 내려갔어요. 아침에 뭐 살얼음은 뭐 안 잡혔지만 어, 온도는 영하권으로 떨어진 것 같고, 아, 제가 밤에 잠깐 졸은 사이에 입질을 한두 개 했더라고요. 근데 바람이 불어요. 근데 바람이 이게 약 동풍인데 이렇게 불면 바람이 세게 불진 않아도 딱 기분 나쁠 정도로 바람이 살살 불고 있어요. 아, 밤에 좀 입질이 들어오면 확실히 활성도가 많이 살아난 건데, 아, 밤에 그렇게 입질이 안 들어온 거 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뭐 하루 이틀이든 뭐 며칠이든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새벽 입질하고, 그러니까 오전 입질을 기대, 기대해 봐야 되는, 어, 시간인데요. 그래도 지금, 지금 시기는 뭐 대부분의 저수지들이 밤에는 입질이 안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낮에 오전에, 오전에 좀 좋은 입질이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타임, 아침 입질. 뭐 사실 봄 낚시는 아침 입질 오전 타임이 뭐 전체 조과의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도 가장 좋은 타임대가 남아 있으니까 일단 집중해보고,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드렸는데. 근데 지금 시기에 이제 봄에 지렁이 미끼는 뭐 특히 낮낚시는 거의 다 밀어 올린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거의 아마 찍어 올라오면 다 몸통까지 찍을 거예요. 시기적으로. 좀 시원한 찌올림 한번 중후하게 밀어 올리는 찌올림 한번 보고 싶은데. 그렇지. 걸었어. 걸었어. 아, 바닥이 지저분하니까 올리지도 않고 불만 깜빡깜빡 변하고선 가만히 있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크지도 않네 이거 뭐. 뭐 한 일곱 치 여덟 치 되는. 그래도 고기를 잡았다라는 게, 붕어를 잡았다라는 게, 대부분 낚싯대가 다 바닥에 잘 들어가는데 딱 요대만 바닥에 진짜 힘겹게 들어가요. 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입질이 엄청 지저분해. <laughs> 한 여덟 치 정도쯤 되는, 아, 아침 첫 붕어입니다. 아. <laughs> 자꾸 입질이 계속 들어올 것 같으니까 바로 집중해서. 걸었어. 와, 걸었어. 와. 아, 힘 잘 쓰네. 와. 아, 드디어 아침에 뭐 한 마리 잡긴 잡았습니다. 아, 옆에 딱 걸렸네. 근데 이거, 이것도 월척도 안 돼. 아, 사이즈도 그렇게 생각보다 안 커. 이거 한 아홉 치밖에 안 돼. 아, 그래도 이제 아침에 환해지고 나니까 붕어들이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아, <laughs> 세 번째 붕어입니다. 세 번째 붕어. 아, 자식들 그냥. 자, 보자. 붕어가 빵빵하네요. 저, 자, 세 번째. 들어가.
그렇지. 이제 들어가고. 올라온다. 이거 올라온다. 그렇지. 우와. 야, 들어가는데 받아먹었어. 안돼. 어, 올라와라. 자, 바닥에 찌가 떨어졌는데 분명히 바닥에 딱 찌가 닿는 걸 봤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찌가 움직이고 있는 거야. 살살. 바로 받아먹었어요. 아이고, 이거 뭐 딱 턱걸이 달랑말랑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네 번째 붕어. 아, 이거 확실히 붕어는 좀 오긴 왔는데 거의, 거의 받아먹었어요. 거의 딱 떨어, 떨어지자마자 입질을 하던 데에서 계속 입질을 해야지 찌를 딱 잡는데, 이 전체적으로 잡아서 포인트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어, 입질이 한 번씩 들어왔는데 같은 데에서 들어온 게 없어요. 다 다른 데에서 입질이 들어와. 그 얘기는 좀 전반적으로 고기들이 전반적으로 고기들이 좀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자, 보자. 올라온다. 걸었어. 저기. 우와. 아, 이 시, 밤에 그렇게 사람 애간장들 태우더니 이제 아침 되니까 이제 졸졸 나오는구만. 이제 올려, 올려. <laughs> 요거는 삼십 한 일, 이, 일, 이 정도 될 것 같아. 제일 긴 데에서 나왔어요. 아니, 아침에 한 지금 한 대여섯 마리 잡았나? 같은 데에서 나온 게 한 번도 없어. 그냥 여기 한 번, 저기 한 번. 그렇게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자, 이제, 어, 풍전지 낚시를 마무리합니다. 어, 이렇게 돌이켜서 하루를 생각해 보면 어제 오후에 와서 대편성하고 오후에 한두 번 입질을 받았는데 그때는 못 잡았어요. 제가 입질을 못 봤어요. 못 봤고 해 떨어질 때 입질을 두 번 받아서 한 마리를 잡고 나서 밤에는 계속 입질이 없었어요. 제 생각에는 입질할 시기가 되기는 했는데 어제 저녁서부터 밤새도록 동풍이 싹 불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람이 세게 불진 않아도 이 동풍이 불면 물색도 지금 엄청 맑아졌어요. 어제 오후에 비해서. 어, 그러다 보니까 밤에도 입질이 안 들어왔고 입질을 하긴 하는데 입질이 정말 약하게, 약하고 짧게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게 막 환해질 때쯤 한 여섯 시 반서부터 일곱 시 반 사이 딱 한 시간 동안 그래도 입질을 한 일곱, 여덟 번 받아서 그때 뭐, 뭐 연타로 붕어를 좀 잡아낸 것 같아요. 그나마 그 한 시간, 그 한 시간이 없었으면 되게 좀 허무한 낚시가 될 뻔했는데 뭐 아쉽기는 해도 그래도 뭐 월척 붕어를 두 마리 정도 좀 만나고 여덟 치, 아홉 치 붕어에서 한 여섯, 일곱 마리 정도 좀 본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조금 더 좋은 시기를, 좋은 시기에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그래도 사월 한 중순, 사월 말 정도까지는 시기가 정말 좋거든요. 그러니까 좀 다음 촬영에는 더, 더 좋은 붕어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섯 마리네, 다섯 마리. <laughs> 네, 월척. 자, 가라. 그래도 고마웠다. 나머지는 전부 다 뭐 여덟 치, 아홉 치 그래요, 붕어가.